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식탁 위 두 개의 밥그릇. 한때는 서로 마주 앉아 웃으며 밥을 먹었는데, 이젠 하나가 비어있는 그 자리를 바라보며 눈물이 차오르는 순간. 아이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얼굴 보기 힘들고 하루 종일 전화벨은 울리지 않고 문득 나는 이제 혼자인가 하는 쓸쓸한 생각이 스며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나요? 외로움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조용한 질병이라는 사실을요. 흡연보다도 더 해롭고 삶의 의지를 앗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외로움을 눈물 속에서 어떻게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지 함께 나누려 합니다. 박 어르신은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매일같이 혼자 밥상을 차리셨습니다. 숟가락을 들면 눈물이 먼저 흘러내려 밥을 삼키기조차 힘들었죠. 하지만 어느 날 옆집 초등학생 손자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할아버지, 같이 라면 끓여 먹어요. 그날 처음으로 빈 밥상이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내 곁엔 여전히 누군가가 있구나. 외로움은 사람을 무너뜨리지만 누군가의 작은 관심이 삶을 다시 세울 수도 있습니다. 70대 김할머니는 늘 혼자 계셨습니다. 아침마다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 있나 한숨을 쉬었죠. 그런데 손녀가 작은 수첩을 하나 건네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감사한 걸 하루에 3개만 써보세요. 처음엔 감사할 게 뭐가 있나 싶었지만 억지로라도 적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따뜻했다. 동네 꽃집의 국화 향기가 좋았다. 아픈 무릎이 어제보다 덜 아팠다. 1년이 지난 지금 김 할머니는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외로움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나는 여전히 살아있고 감사할 이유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것이죠. 68세 이 아버지는 늘 자식들에게서 연락이 오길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오지 않았죠. 외로움이 깊어져 어느 날은 밤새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러다 큰 용기를 내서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들아, 아버지가 오늘 네 생각이 났다. 몇 분 뒤 답장이 왔습니다. 아버지, 저도 아버지가 보고 싶습니다. 조만간 꼭 찾아뵐게요. 짧은 문자 한 줄이었지만 그 순간 이 아버지의 눈에서는 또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다시 이어진 사랑의 눈물이었습니다. 말씀으로 일어난 권사님. 80세 권사님은 남편을 떠나보낸 뒤 집안에만 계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시편 23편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 이 고백 이후 권사님은 매일 동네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간은 권사님 자신이 치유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외로움은 여전했지만 더 이상 그분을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작은 용기를 내어 연결될 때 외로움은 우리를 괴롭히는 적이 아니라 삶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동반자가 됩니다. 오늘 하루 작은 실천을 해보세요. 감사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누군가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그리고 하늘을 향해 이렇게 고백해보세요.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에 다시 희망의 빛이 들어올 것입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